자다가 깨워.
동생 자고 있었는데 깨우면 어떻게 뒤통수 후려가지고.
아, 안 돼.
어우, 이 새끼 이 새끼 지금 동생 머리채 잡고 있네, 이 새끼 이거. 어? 여보세요.
야, 여동생 가. 야, 문 닫고 가!
아니, 이 새끼 동생. 어머.
기아님 이거 잘하시나요?
아, 이거 저
어쩌라고요 말하지 않아. 준서야, 내가 이 방송 나가는 순간 나는 나락을 가게 돼 있겠지.
어떡해요?
사랑했어.
아, 헤어지면 어떡해요?
헤어지면 이제 기아님 방송에서 이제 풀어야 띵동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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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당당한 대통령.
네. 네.
아, 네.
네, 반갑습니다. 자기소개 한번 해주시기 바랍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일단 기아님 시참만 들어가는 잼민입니다.
시청만 들어오시는 이유가 뭘까요?
아, 시참 아니면 이제 뭐 타임 어택 노잼이기 때문에 예.
본인과 하지 않을 때 다른 재미난 것도 하는데 그건 죽어도 안 보시더라고요.
어, 재밌긴 한데 전 시참이 제일 재밌기 때문입니다.
<laughs> 야, 키즈 카페에서도 행사할 때만 가시죠?
네, 저는 키즈카페 히어로밖에 안 갑니다.
히어로요?
네, 전 히어로기 때문에.
아, 답이 없네요.
<laughs> 이동건보다 한 살이 어리고 마이너스 삼천이백오십오만 더하기 삼천이백오십입니다.
나이가 어떻게 되시죠? 정자에 있어야 될 새끼가 태어나서.
<laughs> 부산 사나이입니다.
혹시 지역이 어디신가요?
예.
자, 그러면 부산 사투리 한번 보여주실 수 있나요?
아리가또. <laughs>
물음표.
얼굴 어떻게 생기셨어요?
여친이 있으니까 잘생긴 편이죠.
어, 여친이 있어요?
네, 윤서라고.
이야. 윤서에게 한마디 혹시 할 수 있어요?
윤서야, 내가 이 방송 나가는 순간 나는 나락을 가게 돼 있겠지.
어떡해요?
사랑했어.
아, 헤어지면 어떡해요?
헤어지면 이제 기아님 방송에서 이제 풀어야죠.
제가 이제 시참을 안 하려고 합니다.
구독 취소를 예.
시참을 안 하면 구취를 한다는 건 무슨 마인드입니까? 그러면 런민기님 유튜브는 구독이 되어 있나요?
네.
런민기님 시참 잘 안 하잖아요.
네.
근데 왜 그 사람은 왜 구취를 안 하고?
잘생겼잖아요.
아, 그럼 저는 빠그라졌다 얼굴이.
네.
저랑 일 대일 해봤자 제가 이길 텐데 뭐, 뭐 어떻게 해야 돼요 그러면?
영카를 끼시오.
아, 연카는 좀 심하지 않나요? 그러면 이거 낄게요. 이거 이거 아세요 혹시?
아, 레키.
레키 아니에요.
뭐야 이거.
스플릿 어, 윈드인가 그거예요.
아유, 그 쓰레기 카트 아닌가요?
아니, 당신 실력이 쓰레기니까 제가 이런 카트를 타고자 하는 거예요.
제가 맵을 고르도록 하겠습니다.
우와, 오르가즘 맵이요?
네, 기아님 이거 잘하시나요?
어머. 아, 이거 저
어쩌라고요 말하지 않았어요.
잠깐만, 잠깐만, 이게 차가 안 가는 것 같은데요?
아, 잠깐만, 이거 내가 초반에 밀렸잖아요.
아니, 근데 이거 제 차 거의 한 삼 년 전 차 아닙니까 이거?
까불지 마세요. 아, 아, 조졌구만.
아이 싫어. 아이, 아이 뭐야 이게.
아, 안 돼!
아 잠시만, 그 차 최근 차 아니에요?
뭐 개소리예요. 한 이번 시즌 건데요.
그러니까 이런 거잖아요. 보니까.
어쩌라고요. 지금 제가 제 손가락이랑 기아님 손가락이 같아요?
그게 뭔 소리? 투핑거세요?
아니요.
뭔데요? 뭘로 하는데요?
오핀 거 하는데?
근데 오핑거인데 이 정도면 제가 봤을 때 진지하게 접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
저 카트 한지 한 달 됐는데.
계정을 만든 지가 거의 한, 그래 이 새끼야, 계정을 계정을 만든 지가 이 년이 됐는데 이 개자식이.
라고 할 줄 알았냐? 그거 연갑 타셔야 될 것 같은데. 제 손가락이 너무 빛이 나갖고, 예.
물음표
자다가 깨워.
동생 자고 있었는데 깨우면 어떻게 뒤통수 후려가지고. 이
아, 이제.
아, 안 돼.
뭐 안 돼?
어우 이 새끼, 이 새끼 지금 동생 머리채 잡고 있네 이 새끼 이거. 어? 여보세요.
아, 여동생 가. 야, 문 닫고 가!
아니 이 새끼 동.
아.
물음표
은정님 안녕하세요.
은종님 안녕하세요. 저 지금 부산에 사는데 저랑 같이 순대국밥 한 그릇 하실래요? 오.
두루루님 아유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
안녕하세요.
야, 네 여친한테 말한다.
아, 네 여친한테 말하지 마.
야 동생아, 얘 진짜 여친이 있어? 그는 어 나
근데 진짜 여친 있음. 사귀기 직전.
아, 차이기 아니야. 지금 얼마나 사이가 좋은데.
야, 오,
아, 꺼져. 그냥 네 방으로 쳐가. 뭉신아.
야 동생한테 병신이 뭐야 병신아.
아니, 쌍둥이인데요.
쌍둥이니까 일 년 차이가 안 날 거 아니야.
아니요, 십이 년 차이 나요.
너 그게 재밌냐 웃기기를 하냐 니가.
기아님, 나 런민기인 줄 알아.
아니면 뭐 런민기 얼굴은 그냥 뭐 이용자인데?
이영자요?
네.
야 이거 이거 너 따로 잡히면 너 계정 삭제해.
아, 죄송해요, 죄송해요. 응, 어차피 따라잡힐 일 없죠.
상대가 안 되네.
아니, 고, 이거 진짜 보이스톡이 왔다니까요?
그걸 어떻게 믿어요?
아, 야, 동생아, 나 진짜 보이스톡 왔지?
어, 진짜 왔어.
야 동생한테 좀 잘해줘.
동생아, 사랑해.
물음표
이걸 하겠습니다.
보겠습니다. 아,
제 얼굴에 신이랑 빛이 나기 때문에.
네가 리타만 안 당해도 네가 이기는 거야. 어때?
오, 그냥 기아님이 골라보세요.
근데 근데
딩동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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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당당한 태.
물음표.
아, 잠깐, 운동장은 해마잖아요.
아, 너 설마 L1이 아니니?
네.
아니 죄송한데 <clears throat> L1이 아닌데 노익을 하자고 하는 건 뭔 개소리야.
아.
<laughs> 어 뭐야? 잼민이 리타 시키면 만 원이다. 잼민이 리타 시켜야겠다.
어, 잠깐만.
빨리 해.
네, 알겠습니다.
이 빨리.
아, 까비!
야, 아까 그 맵해.
아, 알았어요.
그 얼굴 한번 보여주세요. 사람들한테 공개해도 되나요?
어, 공개해도 되는데 좀 가려서 보낸 건데 괜찮나요?
공개를 해도 된다면서 가려야 된다는 건 뭔 개소리예요.
어, 아니, 가려서 보낼게요, 제.
아니 그러니까 공개를 해도 된다면서 가린다는 건 뭔 논리예요 그게.
아니, 살짝 부끄러워요. 제 얼굴이 너무 빛이 나갖고. 그러면 일단 눈만 보여드릴 텐데 잘생겼는지 안 잘생겼는지 한번 보세요, 그럼.
눈만 보면 저도 잘생겼어요 님.
어? 개소리예요. 눈 거의 김정은보다 못생겼...
<laughs> 아, 이거 족밥이잖아요. 자, 갑시다.
아, 잠깐만, 이 뚜레기 아니야, 이건 저.
<laughs>
아니, 이거 맞아요? 아니!
네가 시작했잖아, 병신아.
아니, 또라이.
자, 자, 삼십 초 있다 가드릴게요. 삼십 초 괜찮죠?
어, 제가 한 바퀴 돌 때 동안요?
삼십 초. 아, 삼십 초는 개오반가? 이십 초.
어, 이십 초면 저도 한 바퀴 다 돌아요.
잠시 후.
자, 여기서 고속턴, 인코스 고속턴 오백 킬로미터.
자, 갑니다.
안 돼! 안 돼! 내 드리프트키! 나의 힘이 에이스한테, 아니.
어, 선이 빠졌다.
막자 개 잘해요. 거의 런민기보다 잘하고. 거의 카러플 후아? 이준희?
이 새끼 딱 봐도 오래된 유저네. 근데 오래됐는데도 진짜 오래된 유저인데 실력이 뭐 있다고요.
옛날에 저는 대충 그 시즌 사 카오스가 대전할 때 나왔습니다.
그러니까 이렇게 오래됐는데 이런 거 접는 걸 추천한다니까요. 이런 맵 좀 하지 마세요. 아이템전이야. 뭐야 이게.
<laughs> 알아, 알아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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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이 맵을 하겠습니다.
어, 어, 코드네임 민재가 불렀다. 나 나갈게.